안녕하세요. 슬토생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구일 K리그 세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울산현대 대 강원에프씨의 경기입니다. 울산현대는 팔 승 이 무 일 패로 일 위에 위치해 있고 강원에프씨는 사 승 이 무 오 패로 칠 위죠. 최근 네 경기를 살펴보면 울산현대는 승패 승승으로 가고 있고 강원에프씨는 패패패 승으로 가고 있네요. 그러니까 최근 경기만 보면 울산현대가 우세하고요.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사 승 일 무로 울산현대가 압도하고, 그리고 팀 전력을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울산현대는 열한 경기 이십육 득점 팔 실점 중이죠. 득점력이 리그에서 일 위, 수비력이 리그에서 이 위죠. 그러니까 볼 것도 없이 전력에서는 울산현대가 우세하고요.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울산현대는 대구에프씨를 상대로 삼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이 연승을 달리고 있죠. 그리고 최근 두 경기에서 일곱 골을 넣으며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강원에프씨는 광주에프씨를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고 사 연패를 탈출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죠. 그래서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울산현대 원톱 주니오 용병이, 주니오 선수가 컨디션이 매우 좋고, 그리고 강원에프씨 같은 경우는 최근 에프에이컵 포함해서 두 경기에서 여덟 골을 기록 중으로 득점력이 조금 살아난 상황이죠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두 팀의 지난 경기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울산현대 일반승이 쉬워 보이진 않네요. 저는 솔직히 이 경기 울산현대가 이기, 뭐 이길 확률이 높긴 한데 뭔가 욕심을 부리고 싶네요. 그래서 저를 따라오지 마시고 자기 소신껏 베팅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일, 일단 일반 승패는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경기는 그냥 언오버로 접근하는 게 낫다고 보네요. 그래서 저는 언오버 이 점 오 기준 오버를 추천드리고, 뭐 승패에 건다면 울산현대 핸디패가 괜찮다고 봅니다. 네, 두 번째 경기는 수원삼성 대 성남에프씨의 경기입니다. 수원삼성은 이 승 사 무 오 패로 팔 위고요. 성남은 이 승 사 무 오 패로 구 위죠. 최근 네 경기를 분석해보면 수원은 패, 패, 무부를 오가고 있고 성남에프씨는 패무, 패무를 오가고 있죠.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로 의외로 성남에프씨가 수원삼성을 상대로 강했었고, 팀 전력에 비교해보면 수원삼성은 올 시즌 십이 득점 중 십오 실점 중이고 성남에프씨는 팔 득점 십사 실점 중이죠. 뭐 이것만 놓고 봐도 조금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죠, 전력이. 그래도 수원삼성이 약간 우세하네요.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수원삼성은 포항스틸러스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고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. 그래서 뭐 당연히 두 경기 연속 패배가 없, 없는 거죠, 수원삼성은. 반면 성남에프씨는 전북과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죠. 강호 전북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며, 어, 선방을 날렸죠. 아, 선방했죠. 그리고 성남에프씨는 일단 오월 이후에 첫 멀티골이에요. 그러니까 두 골을 넣은 게 정말 오랜만이기 때문에 약간 분위기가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경기력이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수원삼성이고, 그리고 성남에프씨도 지난 경기에서 멀티골을 넣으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고, 그리고 에프에이컵에서도 대구에프씨와 승부차기, 승부차기까지 가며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줬죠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일단 두 팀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고 두 팀의 폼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팽팽할 것으로 보고요. 만약 일반 승패를 건든, 일반 승패를 건든다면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, 핸디는 수원삼성 핸디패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언오버는 이 점 오 기준 언더가 나온다고 봅니다. 네, 마지막 경기는 인천 유나이티드 대 전북현대 경기입니다. 인천 유나이티드는 아직까지 첫 승이 없고 리그 꼴찌죠. 반면 전북현대는 팔 승 일 무 이 패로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인천, 인천 유나이티드는 최근 네 경기에서 패패패 무를 기록 중이고, 전북현대는 승승패 무를 기록 중이죠. 최근 조금 흔들리고 있는 전북현대긴 하지만 최근 네 경기 경기력만 보면 당연히 전북현대가 좋고요. 상대 전적에서도 사 승 일 무로 전북현대가 압도하고요. 팀 전력은 뭐 보나마나 인천 유나이티드는 득점력이 리그 최하위이기 때문에 볼 것도 없이 전북현대가 우세하고요. 그리고 지난 경기를 분석해보면 인천 유나이티드는 상주상마 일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선방했고 팔 연패를 나름 탈출한 상황이죠. 그리고 전북현대는 성남에프씨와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고 최근 두 경기째 승리가 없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상황이죠. 그래서 이 경기의 체크포인트는 일단 인천 유나이티드는 아직까지 승리가 없죠. 그리고 첫 승 타이밍이 임박하긴 했지만 이번 경기 상대가 전북현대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리고 전북현대는 일단 두 경기째 승리가 없기 때문에 상승세가 조금 꺾였고 어, 공수에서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일단 전력의 차이가 너무 크고 이 경기는 때문에 뭐 인천이 아무리 폼이 올라오고 있다고 해도 인천 승리 찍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임, 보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전북현대 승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 핸디는 뭐 일 점 차로 이길 것 같네요. 최근 전북현대의 경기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핸디무, 그리고 언오버는 이 점 오 기준 언더가 낫다고 봅니다. 사실 K리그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승패보단 핸디나 언오버로 접근하는 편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, 그럼 칠월 십구일 K리그 세 경기 분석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승 let's go!